이거야!
환희에 찬 박사는 웃기 시작했다. 장어는 어디로 가고 어디서 오는가?
장어의 생태를 알아내는 건 청취자분들이 도와주셔야 가능하지 않을까요?
로봇공학을 전공하고 회사를 세운 주인은 극한 환경용 드론 실전 테스트를 앞둔 상태였다. 주인은 자신이 박사를 도울 수 있다고 확신했다. 그렇게 주인은 박사와 탐사정에 올랐다. 사실 주희가 탐사용 드론으로 찾고 싶었던 건 장어가 아니었다. 고산지대에서 탐험가로 생을 마감한 남자친구, 그리고 그가 보고 싶어 했던 생명의 기원이었다. 심해로 내려가자 장어떼가 보였다. 박사는 주희에게 드론을 건네받고 직접 드론을 조종하기 시작했다.
이거야!
뭔가를 본 박사는 흥분을 하다 쓰러지고 마는데. 생명의 기원을 쫓는 사람들의 이야기. 장어는 어디로 가고 어디서 오는가?